안녕하세요, 프리드만입니다. 오늘도 커버곡을 해볼까 하는데요. 아침에 페이스북을 보니까 아주 난리가 났더라고요. 뭐 음원 사재기니 뭐니 해가지고. 사실 저는 그런 건 잘 모릅니다. 그냥 음악이 좋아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사건의 중심, 그 사건의 뭐 내핵 같은 분이시죠? <laughs> 지구의 내핵 같은 그 박경의 박경, 박경님의 자격지심을 저희, 제가 이제 오늘 커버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를 노래를 사실 제가 잘 몰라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를 아주 어, 힙합 비트를 통해서 어, 한번 제대로 뿜어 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도 뭐 boom bap 이런 걸로 한번 해볼까요? 예, 그러면 힙합 boom bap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박경의 자격지심 무료 비트와 함께 어, 한번 커버 해보겠습니다. Yo, volume up! Yo, 도대체 뭐가 뭐가 말 좀 해봐. Hey you. 질투하는 거야, 자격지심인 거야, 보이? 몇 번이나 말했잖아, 나에겐 단 한 사람이 없다고. 귀여운 너답지 않은 너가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넌 모를 거야 내 마음을. 지금 어딜 보는 건지. 지나가는 쟤 쳐다봤지. 아! 쇼윈도에 보는 척하면서 아! 눈에 왜 그리 돌아가니? 아! 그래 나보다 키 크고 어깨도 넓은 너 나도 보이는데 너는 그에 비하면 더 비참하잖아. 왜 그리 자신이 없어? 어딜 보는 거야 뭘 어딜 봐. 어디 누구와도 너를 비교한 적 없어. 소심하게 굴지마. 어제 카페 그 알바생 앞에서 왜 그리 웃는데. 내가 이상한 건지 너가 이상한 건지 몰라. 궁금해 이 머릿속이 you. 도대체 뭐가 문제야? 뭐야? 말 좀 해봐. Hey you. 질투하는 거야 자격지심인 거야 보이? 몇 번이나 말했잖아 나에겐 단 한 사람밖에 없다고. 귀엽지? 너답지 않은 너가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
넌 모를 거야 내 마음을. 하나만 물어볼게. 차있단 그 오빤 얘긴 왜 자꾸 해? 뚜벅이가 뭐 어때서? 어디든 가줄게. 너 친구들 남자친구 놈들 딱 들어오니 가식덩어리들. I told ya. 남자 늑대 순하디 순한 너에게 위험해요. 숨어 있어 내 울타리 안엔. 우리 사진으로 메신저를 보사해. 왜 그리 자신이 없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 내겐 누구보다 큰 너도 나도 알고 있어. 남자들은 다 똑같아. 그거라는 사람이 그래. 밀고 당길 땐 벌써 지났을 때 남했을 때 내가 이상한 건지 너가 이상한 건지 몰라. 궁금해 이 머릿속이요. 도대체 뭐가 문제야? 말 좀 해봐. 헤이요 야. 질투하는 거야 자격지심인 거야 보이. 몇 번이나 말했잖아 나에겐 한 사람밖에 없다고. 귀엽게 너답지 않은 너가. 빠라빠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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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빠빠빠. 넌 모를 거야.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넌 모를 거야 내 맘을. 혹시나 해서 말인데 오해할까 걱정인데 이게 절대 자격지심이 아니야 아니야. 혹시나 해서 말인데 난 아무 상관이 없는데 그러니 저 자격지심이 맞아 맞아. 감사합니다. 여태까지 어, 음악을 장르 없이 향유하는 프리드만 커버곡 자격지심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이 제일 힘들었다.